모카형 유튜브. 원래 그때 다 청산했어야 됐는데 생각보다 너네가 너무 버닝해가지고 좀 남았거든? 트래커가 생각보다 배터리가 금방 닳아서. 커피 가지. 어! 릴 반대야! 감. 나 근데 잘 쓴 듯? 종이는 깨끗이 해둬야. 좋아. 나 잘 썼지? 뭐가 자꾸
아 참고로 지금 퍽치기는 의뢰인이 있습니다.
이상한 짓 하니?
고요.
잠깐만. 이걸 브이알로 보고 있어서 한참 넘겨야 된단다? 뭐야. 아니, 고요님이 의뢰를 했으면 고요님한테 했었어야지. 야, 그 악질하는 방법이 있어요. 모카형이 만약에 민기덕이랑 했는데, 자, 민기덕이 야, 모카형을 공격해! 라고 얘기했다? 그러면 거기서 민기덕을 때리면 그게 악질이에요.
이거 재밌네요. 앞으로 생방 올 커피값 지급하게 가져오.
예? 뭘 모르시네, 아재. 근데 사실 내가 악질제다 때 다 같이 하는 게 재밌긴 해.
뭘 모르시네. 망가뜨리는 건 모카님이 재밌어요.
왜 고요님은 어떤데? 씨. 커피 가져올 거야, 이씨. 보장 안 날 거야, 이씨. 어제, 이씨. 리액션도 안 해줘.
어라. 전 그런 건 모르겠고 여러분 전 때리고 갑니다.
<gasps> 미쳤나봐, 저 양반. 아니, 왜 이렇게 또 미친 사람들이 많지? 아니, 뭐 단체로 어디 교도소에서 탈출했니? 아니, 왜 주지? 왜 주지? 왜 이렇게 많이 주지? 왜지? 이상한 사람들이네? 저거는 왜지? 아니, 왜 받은 건지도 모르겠어. 아니, 잠깐만, 내가 어제 끝날 때 모린이로 끝났니? 잠깐만.
말했지만 고요님이 모카님 망가지는 게 귀엽다고 망가뜨려 달래요.
아니, 망가, 망가진 건 카메라가 망가졌고. 기다려봐. 아니, 카메라가 망가졌어, 그 전에. 아, 이걸 뭐라고 설명해야 되냐. 아무튼, 하나, 하나라님. 아무튼.
그러니 이만 순순히 망가져 주세요 모카님.
내 캐릭터로 못 써있겠어. 아이고, 아이고. 아, 돈을 왜 주는 거야, 도대체. 갖다 바쳐도 막 이렇게 맨날, 맨날 다른 데다가 쓸데없는 데다 막 꼬라박는데도 맨날, 어? 응. 와, 형이 꼬라박았네. 우와, 써야지. 이러면서 맨날.
이렇게 하면 유튜브처럼 되는 거 맞나요? 그날 고요님한테 브이알 가격 설명.
커피값. 그래도 돈에 받으면 좋잖아.
야! 야! 그것도 적당히여야지, 야! 어우, 진짜, 어우! 내 눈이 말이 안 나온다, 이 씨발. 아, 진짜 왜, 이, 우리 어떡하냐, 진짜. 아, 진짜, 씨, 얘네들 어떡하냐, 진짜. 아, 정신 나간다, 진짜. 왜 닫아. 아우, 진짜.
그녀는 열린 문.
잘 성, 그래, 뒤지게 잘했다, 뒤지게 잘했어. 아주 그냥, 어? 그냥 뒤져버리지 그랬어. 알았어! 알았어. 차라리 열어줄게. 차라리 열어줄게. 차라리, 씨발. 차라리 테이블로 해.
다리.
야, 열어줄게, 내가.
이겼다.
야, 브이알로 하니까 장점이 하나 있네. 나도 모르게 주먹이 꽉 쥐어지네. 보이냐? 보여? 야.
원두단들이 준 커피값은 겨우 이 주먹만 하다 이거지.
<laughs> 아이고, 미친놈들.
이즈바치야 형. 모카형이니까.
야, 아니 막말로 내가 받고 나서 와, 와, 정말 감사합니다. 와, 꼬박 막 이지랄하는 것도 아닌데 나한테 왜 주는 거야 도대체? 이래서 주는 거라고? 아, 우와, 우와, 정말.
환, 화나면 용용체를 쓰세요.
아, 돈을 정말 큰 못 태웠겠다, 씨발. 내가 자꾸 이쪽으로 서는 이유가 여기에 커피가 있어. 아, 지금 도핑 안 하면 못 버틸 것 같아.
안녕하세요. 유튜브 방음부스 받는 거 보고 처음 왔는데 신기하네요.
얘들아, 제발 진정 좀 해봐. 나 오늘 룰렛 돌려야 돼. 나 지금 일부러 내가 내가 정신 안 나가려고 지금 굉장히 노력 중이야. <laughs> 제발 나 지금 룰렛 돌려야 돼. 나 룰렛 다 엎어해야 돼. 오늘 아니면 못 끝내. 야, 씨, 트래커 배터리 벌써 팔십 퍼센트 남았어, 개새끼들아.
아마추어 같이 왜 그러세요? 하루 이틀 맞아서 못 막는 거 알고 있으면서.
아니, 야, 아, 나 진짜 어떻게, 나 지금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잖아.
티브이로 깜짝입니다. 키키으.
아니, 나, 아니, 내가, 아, 뭐라고 하는 것도 아니고. 예. 나 이거, 이 상황에 잘 맞는 표정이 하나 있었는데. 이거다.
그런 틀에 박힌 리액션이 아니잖아. 이렇게 혜자롭게 진심인 리액션은 흔치 않이.
아니, 다른 사람들도 받으면 항상 진심일 거야. 다들 진심이라고. 다들 진심이야. 근데 나만 말을 안 하는 거라고! 나는 말을 안 한단 말이야!
싫어해도 주고 좋아해도 주고 욕해도 주고 주지 말라 해도 주고 달라 하면 더 주는 완벽한 방송.
근데 솔직히 이건 난민을 고요님한테 보냈던 모카님 잘못인데요.
이게 왜 내 잘못이야, 이씨.
형이 최고야 늘
야, 듣다 보니까 빡치네. 야, 이게 왜 내 잘못이야, 야. 아니, 어제. 잠깐만, 어제?
빨간불에도 멈추.
어제? <laughs> 잠깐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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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기, 기, 기억, 기억이 잘 안 나네요.
요 근래 왜 매번 몰라. 우리를 그렇게 몰라. 물음표.
어제, 어, 뭔 일이 있었나?
형 그냥 크레이커도 충전하고 형도 그냥 앉아서 체력 보충하면서 노가리나 같아.
아, 기, 기, 기억이 잘 안, 안 나네. 어, 이, 이상, 이상하다. 아니, 야! 내가 잘못했어? 니네가 먼저 일차적으로 잘못했잖아.
보장은 언제까지나.
말을 바로 합시다. 내가 먼저 잘못한 게 아니라 너네가 먼저 잘못했고 너네가 잘못하고 나, 그 다음에 내가 어? 그, 어, 상황 대처를 한 거지. 약간 아, 그 뭐라 그러지? 그래, 난 정당망이야.
일단 어쩌다 한번 후회한 리액션을 어떻게 그럼 우리가 돈으로 사과하면 되는 수순인가요?
난 정당망이야. 아니, 미안. 그러니까 내가 뭔 말을 해도 지금 못 이기는구나.
잘못했어요. 벌금 내고 갈게요.
여러분, 이게 방송이라는 게 이렇게 굴러가면 안 돼요, 선생님들. 에? 지금 방송이라는 게 여기 어?
주의하시랍니다.
이 새끼는 여기 가만히 있는데 여기서 니네들이 이거 어?
당신은 변호사를 선임하실 수 있고 묵비권을 행사할 수 없습니다.
돈 해야 한다고 지금. 여쪽이냐? 이쪽이야, 이쪽이야. 이쪽이야?
이 없는 거 알지?
이쪽이라고? 양쪽 다 이쪽인데 어떡해. 이쪽이 어디야? 왼손? 오른손? 아니 이게 어 여기서 이렇게 돈에 이렇게 나오는 게 이게 정상이라고 생각해요? 어? 나는 이렇게 가만히 있는데 여기서 돈에가 나오는 게 정상이라고 생각하냐고!
저 봐라 물결 별.
정상이야? 그래? 그게 맞아?
암튼 원인 제공은 난민을 보낸 모카님이니 전 이만 도망갑니다.
잠깐만, 야, 너, 씨, 야, 니가 가만, 야, 야, 아니, 잠깐 서봐. 아니, 이러고 간다고?
아 룰렛 못 돌렸다. 우리가 잘못했으니까 사과금 줄게요. 여기 벌금요. 보석금 여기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잘못하면 내가 혼나야 되고, 어? 너네가 잘못하면 너네가 사과해야 되니까 돈을 쏘고 그런다는 거지?
그렇게 따지면 트수도 형패고 형도 원두통 저패니까 함께 만들어 가는 게 아닐까. 제가 요즘 방송 틀어놓고 잠에 들었습니다.
야,
죄송합니다.
이 새끼들 진짜 어쩌면 좋아, 나. 곰곰이 생각을 해봤는데 내가 잘못한 것 같아. <laughs> 근데 뭘 잘못한 줄 알아? 내가 말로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한 게 잘못이었어.
제발 좀 멈춰줘.
모카형 방송 말고 딴 데는 잘 안 봐서 여기.
이거 아니야.
어디가?
형 원래 물량에는 장사 없어. 형은 그냥 돈으로 몰매 맞으면 돼.
그니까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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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유가 없잖아, 이유가!
형이 본인 무죄를 주장했을 때부터지 뭐. 형이 처음 큰 돈을 받고 고장난 순간부터 이미 끝난 거 아닐까?
요새 드는 생각인데 내가 지금 애들을 잘못 키웠어.
형도 딱히 논리적으로 주변 스트리머 대하는 게 아니듯 우리도 딱히 논리적인 이유로 형한테 돈에 하는 게 아니.
야! 야! 내가 언제 논리적인 이유로 스트리머를 대하지 않았어. 야, 너 씨 말이, 야, 너 말이 심하다. 야, 내가 언제 논리적으로 스트리머를 안 대했는데, 야. 아, 약간 짐작 가는 게 좀 있긴 한데. <laughs>
기력 망가지는 미.